오늘날 사람들은 진화론을 통해 인간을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진화론은 생명의 기원을 제대로 설명하지 못합니다. 이것이 진화론의 한계입니다. 성경 창세기 일 장에서는 인간의 기원을 창조로 설명하고 있고 인간이 어떤 존재인지 하나님과 관련해서 가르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은 사람을 지으실 때 남자와 여자로 만드셨습니다. 이것은 인간이 가정을 이루고 사람들과 관계를 맺으며 살아가야 하는 사회적 존재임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것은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하나님과 유사한 특성을 지닌 특별한 존재임을 의미합니다. 이는 단순한 외형적 유사성을 넘어 이성적 존재, 도덕적 존재, 하나님과 관계를 맺을 수 있는 존재로서의 특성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창조하신 모든 생물을 사람들로 다스리게 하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대신하여 세상을 관리하고 돌보라는 것입니다. 인간은 만물을 관리하는 청지기입니다. 그런데 인간에게 주어진 특권은 하나님에 대한 절대 의존을 전제로 한 것이었습니다. 창세기 이 장은 인간이 왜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의존하며 살아야 하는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되니라. 지으셨다는 말은 토기장이가 진흙을 가지고 정성을 들여 빚어내는 것을 묘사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창조하실 때 토기장이가 하나의 작품을 만들듯 노력과 정성을 쏟으셨습니다. 인간은 하나님의 걸작품입니다. 또 인간이 흙으로 지음을 받았다는 것은 인간의 육체적 유한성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생기가 주어졌다는 것은 인간이 영적인 존재임을 의미합니다. 인간은 자신의 생명과 존재의 근원을 하나님에게 두고 있습니다. 이것은 인간이 하나님 안에 있을 때 온전한 존재이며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의존해야 하는 존재임을 의미합니다. 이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준 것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였습니다. 하나님은 첫사람 아담과 하와에게 에덴 동산의 모든 것을 누리게 하시고 단 하나만을 할 수 없게 하셨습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이것은 인간이 하나님의 명령에 절대 순종하며 살아야 하는 존재임을 가르쳐주는 것입니다.
선악과를 먹지 말라고 명하신 것은 하나님이 인간에게 자유의지를 주시고 복종할 것을 요구하신 것입니다. 인간은 자유의지를 가지고 스스로 선택하고 결정할 수 있으며 책임을 져야 하는 존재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었을 때 하나님은 그들에게 책임을 지도록 하셨습니다. 선악과를 따먹은 결과는 하나님과의 관계 단절이었고 그로 인해 인간과의 관계, 자연과의 관계가 깨어지고 말았습니다. 모든 관계의 회복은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에 달렸습니다. 이를 위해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셨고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의미를 생각하게 하는 그림이 있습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 당시 한 통신병의 모습을 묘사한 그림입니다. 그 그림의 제목은 소통입니다. 그 그림의 배경은 이렇습니다. 포탄이 소나기처럼 쏟아졌습니다. 이때 한 통신병이 이웃 부대에 전달해야 할 메시지를 받았습니다. 그러나 모든 통신수단이 단절되어 있었습니다. 메시지를 전달하려면 끊어진 전선을 연결해야 했습니다. 시간은 촉박했습니다. 절대절명의 상황 속에서 통신병은 전선을 연결하려고 빗발치는 포탄 속을 헤치고 나아갔습니다. 마침내 끊어진 전선을 양손으로 붙잡아 연결시켰습니다. 그리고 명령받았던 메시지를 아군 지원 부대에 전달했습니다. 그리고는 포화 가운데서 장렬하게 생을 마쳤습니다. 똑같은 사건이 하늘과 땅 사이에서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일어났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원수 되었을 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한 손으로는 하나님을 잡고 또 한 손으로는 우리를 붙잡아 우리와 하나님과의 깨어진 관계를 회복시키시고 소통하게 하셨습니다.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모든 관계를 회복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인간이 어떤 존재인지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정하신 모든 것들을 예수님 안에서 회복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